네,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도 밝았습니다. 지금 물류센터에서 잠깐 차 좀 뒤로 빼려고 하는데, 와, 무섭게 따라옵니다. 저 앞에 있는 차가. 차를 빼려고, 네, 좀 전부터 시동 켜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차들이 뒤엉켜 가지고 지금 차가 못 나가고 있습니다. 와, 오늘 여기 새벽, 여기 아침 7시에 도착했는데, 예, 아침부터 <laughs> 차들이 많아가지고 꼬여서 나가지도 못하고, 예, 살짝 복잡했지만은 그래도 잠깐 밖에 차 좀 빼서, 예, 오늘, 예, 아침으로 짬뽕 왕뚜껑에 고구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들을 지나서 요 앞차에다가, 예, 왼쪽 편에 화물차 앞에다가 차를, 예, 부드럽게 부드럽게 대놓고 우샤. 예, 잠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방금 안전벨트 내리다가, 예, 손톱이 긁혀가지고. 예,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예, 아침 여지없이 밝았습니다. 오늘 살짝 피곤해가지고 아침 출근할 때 편의점에서 조지아 맥스라고 캔커피 하나 때리고, 예, 출근하면서 일을 했더니, 예, 정신이, 예, 약간 맑아지면서 카페인이 좀 들어 있었는지 정신이 맑아지면서, 예, 아주 기분 좋게 일 잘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으로 짬뽕 왕뚜껑인데 물 받아놨었는데, 예, 불었습니다. <laughs> 예, 화면이 화질이 잘 나오나? 이거 아까 물 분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된 것 같습니다. 불었지만, 예, 뿐 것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에 물기가 살짝 차 있던데 그걸로 살짝, 예, 생명을 좀 불어 넣어 놓고, 먹어보겠습니다. 어제 아내가, 제가 어제 저녁에 늦게 퇴근하기도 했었고, 아내가 늦게까지 이제 잡채도 하고 막 이렇게 음식하고 뒷정리하느라고, 예, 시간도 늦었는데 피곤해 보여갖고 그냥, 예, 아무것도 싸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차에 먹을 거 즉석밥, 예, 즉석밥 먹방을 원래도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싸지 말라고 했고, 예, 그래서 차에 있던 어제 고구마 두 알 챙겨 갔었는데 어제 한 알 먹고 차에 한 알, 예, 있었습니다. 요거랑 차에 있던 짬뽕 왕뚜껑으로 일단 아침밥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짬뽕 냄새. 와, 면이 달콤합니다. 국물 색깔이 좀 연하지 않습니까? 예. 스프를 한 80% 넣었나? 많이 안 넣길 잘했습니다. 다 안 넣었는데도 충분히 간간하고, 면에서 해물 맛과 달콤한 맛이 섞여가지고, 네, 맛있습니다. 아, 김치를 하나 챙길 걸 그랬네. 어제 먹다 남은 조금 남은 김치가 있는데 그 통을 통째로 그냥 갖고 왔으면은 고구마랑 먹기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쉽습니다. 자, 고구마, 이거 군고구마인데, 살아있지 않습니까? 예. 먹음직스럽게 딱 꼬다리만 빼고, 고구마가, 예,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자, 요런 부분들 요렇게 살짝 그을린 느낌.
<clears throat> 와, 고구마 라면 국물. 예, 괜찮습니다. 그냥 있는 거 뭐라도 챙겨 먹으면 됩니다. 예. 든든하게 먹고, 예, 열심히 일하고. 와, 맛있다. 아, 코 훌쩍거린다는 분 댓글 주셨었는데, 예, 코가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laughs> 코를 줄줄 흘릴 수도 없고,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하다가, 예, 추운데 일하다가 먹는 거라 리얼리티로 하기 때문에, 예, 혹시라도 보시는데 불편하거나, 예, 좀 보기 싫으시거나 그러시면은, 예, 그냥 좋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예, 정 저기 하시다 하시면 그냥, 예, 다른 거 보셨으면 좋겠고. 또 댓글로 뭐 여쭤보신 게 있었었는데. 와, 맛있다. 고구마 두 입 남았습니다. 와. 어제는 미세먼지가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늘이 좀 청량했고, 네. 며칠 막 미세먼지 많고 하늘도 막 흐리고 아침에도 좀 날이 뭔가 싸늘하고 그랬는데, 어제는 그래도 하늘이 맑아서, 예, 빡세지만은 그래도 기분 좋게 잘 했던 것 같고, 오늘도 약간 맑은데, 예, 미세먼지가 있는 건지 살짝, 예, 완전 맑지는 않습니다. 예, 날씨가 아무래도 좋으면은, 예, 뭔가 기분 좋지 않습니까? 예. 오늘도 좋은 날씨를 바라는데 날씨와는 상관없이, 예, 다들, 예, 파이팅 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예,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예. 뭔가 힘들고 뭔가 빡세더라도, 예, 조금 소소한 즐거움을 찾으시면서 하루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1월 달에 되게 열심히 명절도 있었고 되게 빡세게 일했었고 2월 달, 예, 그래서 예, 2월 되니까 예, 뭔가 나에 대한 보상? 근데 마침 또 요즘 명절 끝나고 바쁜 거 지나고 나서 뭔가 커피, 제가 커피를 좀 좋아하는데 커피에 좀 빠져가지고 예, 커피 맛에 살짝 들려가지고 예, 뭐 카페도 몇 군데 다니면서 예, 커피 맛도 보고 예, 커피 관련 <laughs> 재밌는 채널을 발견해서 그것도 보면서 예, 하루 일하다가 열심히 하다가 뭐 한두 시간 일하고 약간 뭔가 쉬는 타임에 정신적으로도 약간 쉼을 줘야겠다 그럴 때 싶을 때 운전하면서 그런 커피 관련 재밌는 유튜브도 한 번씩 보고 막 했었는데 어찌됐든 예, 소소한 재미? 소소한 나만의 행복 같은 거를 조금씩이라도 일상생활에서 조금씩이라도 곁들이면서 하면은 하루가 예, 좀 더 이렇게 원활하고 뭔가 더 재밌어지고 좀 더 오히려 일만 하고 뭐 할 것만 하는 것보다 하루가 좀 더 이렇게 생산적이고 예, 잘 될 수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국물 살짝 남았습니다. 와, 왕뚜껑에 하나가 남았나? 다 먹었나? 제가 어제는 어젠가? 예, 김치 왕뚜껑 먹고 예, 그냥 일반 왕뚜껑을 저번에 한번 먹었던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먹고 오늘은 짬뽕 왕뚜껑 먹었지 않습니까? 예. 오늘 느낌은 예, 짬뽕 왕뚜껑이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예, 국물까지 싹싹 비웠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 짬뽕 왕뚜껑. 스프를 완전히 더 넣었으면은 진짜 좀 자극적이었을 것 같고, 덜 넣었는데도 충분히 강력하고 맛있습니다. 예. 짬뽕 왕뚜껑, 예, 맛있네. 오늘 왕뚜껑과 고구마로 시작한 하루, 든든하게 배 채웠으니까 하루 또 멋지게 달려서 하루 거머쥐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